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십일 회 하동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개의합니다. 오늘 의사일정은 하동군 택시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하동군 택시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신 박희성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희성 의원입니다. 오늘 산업건설위원회에서 하동군 택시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조례안에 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 제사십 조 제일 항 별표 이가 개정됨에 따라 택시의 기본 차량을 조례로 달리 정할 수 있게 되어 하동군의 지역 특성상 교통 환경에 맞는 택시의 차량 조정 근거를 마련하여 택시 운송 사업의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일 조와 제이 조의 목적 및 정의에 관한 사항, 안 제삼 조의 적용 대상에 관한 사항, 안 제사 조의 택시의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사항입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관계 법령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 자동차 관리법이며 안전교통과와 협의를 하였습니다. 조례안 예고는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실시하였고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집행기관 의견 수렴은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실시하였으며 담당 부서인 안전교통과에서는 재정동의 의견을 제출하였습니다. 하동군 택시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조례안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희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제출 안건에 대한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예, 전문위원 김진규입니다. 의안번호 제삼십사 호 하동군 택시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입니다. 먼저 검토 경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박희성 의원의 여덟 분의 의원으로부터 제출되고 오월 삼십일일 회부되어 금일 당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제안 이유, 주요 내용, 참고사항 등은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페이지 검토 의견입니다. 본 조례안은 여객자동차 운수법 시행령 제사십 조 제일 항 별표 이가 개정됨에 따라 우리 군 실정에 맞는 택시 차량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지역 특성, 교통 환경이 다르고 기술의 발달로 자동차의 내구성 및 품질이 향상되었지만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팔십사 조에 따르면 여객자동차 운수사업에 사용되는 자동차는 자동차의 종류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의 종류에 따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연한 및 운행거리를 넘겨 운행하지 못한다고 규정되고 있어 일부 불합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상위법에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택시 운송사업용 자동차의 차량을 기본 차량과 달리 정할 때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산정방법에 따른 변경 가능 기간의 범위에서 정하도록 하던 것을 고시에 따른 제한 없이 사업구역이 속한 지역별 특성을 반영하여 차량을 달리 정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자치입법 보장을 강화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종합 검토 결과 본 조례안은 상위법에 부합하도록 조례를 제정하는 것으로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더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군 택시 기본 차량 조정에 관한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삼십일 회 하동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